안녕하세요, 토깽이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루루예요. 오늘은 오랜만에 집 꾸미기로 우리 토깽이 친구들을 찾아왔는데요. 오늘 우리 토깽이 친구들이랑 같이 꾸며볼 집 꾸미기 주제는 바로 티니핑의 하츄핑입니다. 하츄핑을 컨셉으로 집을 꾸며볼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작은 집에 들어와줬는데요. 일단 바로 집을 꾸밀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깽이 친구들 상당히 <laughs> 영상이 계속 오랜만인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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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할 말이 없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도 기다려주시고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토깽이 친구들. 앞으로는 정말 매번 하는 말 같은데 <laughs> 정말 자주 찾아오도록 할게요. 최근에 하고 있는 일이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조금 바빴어요. 그래도 이제 그 일이 좀 정리가 돼서 훨씬 더 우리 토깽이 친구들이랑 자주 게임을 하면서 놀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집 꾸미기가 워낙 오랜만이라서 이거 잘 꾸밀 수 있을진 모르겠어요. 하츄핑 색깔이 약간 저 같은 핑크색인데 하츄핑이 또 사랑의 하츄핑이잖아요. 하트가 뿜뿜한 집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벽은 얼추 다 막았고 바닥을 깔아보도록 할게요. 나무 바닥 패널을 사용해 줄 건데 바닥 중형 바닥 패널 이거를 설치해 줄 거예요. 근데 색깔을 살짝 좀 핑크기 도는 색깔로 맞춰줄 거예요. 일단 이대로 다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됐다. 바닥을 이렇게 깔고 이쪽에 애매한 공간이 남았는데 여기는 벽을 세워서 막아줄 거예요. 중형 벽 패널을 사용해 줄 건데요. 이런 식으로 붙여서 밀어 넣겠습니다. 이렇게 색깔 변경해 줄게요. 요즘 진짜 하츄핑이 완전 핫하잖아요. 토깽이 친구들도 하츄핑 좋아하나요? 뭐 토깽이 친구들도 많은 세월이 지나서 다들 나이를 많이 먹으셨겠지? <laughs> 하츄핑을 좋아하는 토깽이 친구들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짜잔! 근데 벽 색깔이 하얀색으로 붙여줄게요. 직사각형 빔으로 앞부분 마감해줄게요. 음, 어, 이 성 아치 사각형이란 게 나왔네? 오! 오, 그래. 이렇게 하고 위에는 하프 벽 패널로 마감을 해줄게요. 오, 나머지 벽들은 이제 쉽거든요. 러그로 그냥 짝짝짝 붙여줄게요. 토깽이 친구들 지금 나이가 어떻게 돼요? 그것도 궁금한걸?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토깽이 친구들은 몇 살일까? 그리고 뭘 좋아할까? 근데 그건 알아요. 뭐 좋아하는지. 토깽이 친구들 저 좋아하잖아요. 사랑해요. 일단 벽과 바닥을 대충 마감을 해줬어요. 근데 이대로 마감을 하면은 너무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 퀸즈랜드 벽 상당히 비싸긴 한데 이걸로 마감해줄 거예요. 짠! 여기 공간이 애매하네요. 직사각형 빔으로 막아줄게요. 네, 이렇게 다 붙여줬는데 이제 천장이 이렇게 그냥 있으면 안 예쁘게 느껴지더라고요, 저는 최근에. 그래서 천장에 천장 몰딩을 설치해줄 거예요. 불노즐 천장 몰딩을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위치 잡아주고.
네, 이렇게 깔아줬습니다. 자, 이제 창문을 우선 설치를 해볼게요. 방에는 창문이 있어야지 탁 트여 보이잖아요? 우선 이런 부분에는 하트로 포인트를 줄게요. 하츄핑 하면 하트잖아요? 제가 하트를 달고 있는 걸 보고 아, 오늘 꾸미면서 하트를 예쁘게 많이 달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이런 식으로 또 클론해서 짠! 옆에는 창문 설치해줄게요. 짱 비싸지만 짱 예쁜 악마 창문을 설치해줘야겠어요. 색깔 전부 티니핑스럽게 변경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쪽 뒤에도 설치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시계 하나 이렇게 가운데 설치해줍시다. 이렇게 간단한 디테일은 여기까지만 해주고 본격적으로 가구 배치를 시작해볼게요. 하츄핑 보면 제가 생각나는 게 토끼였거든요. 뒤에 이렇게 늘어진 귀인가 머리카락인가 그게 참 토끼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 토끼 침대로 포인트를 잡아줄 거예요. 가운데 딱 설치해주고 색깔 살짝 조정해줄게요. 예쁘게. 이런 식으로 하트러그를 설치해줄 거고요. 음, 어, 너무 예쁜데? 그 옆에는 이 저렴이 카운터로 침대 옆에 두는 사이드 테이블을 표현해줄 거예요. 아니 너무 러블리하잖아. 하트 러그도 클론해서 돌린 다음에 이게 위에 포인트로 설치해볼게요. 그리고 또 있거든요. 짱 비싼데 짱 예쁜 하트 램프. 오, 눈뽕! 어, 정말 어두울 때만 켜는 걸로. 옆에는 펫침대 설치해줄게요. 토끼 인형 펫침대가 좋을 것 같네요. 살짝 비스듬하게 하고 색깔 전부 다 조정해줄게요. 귀엽게. 여기 밑에도 하트 러그를 깔아줄게요. 이런 식으로 좋아요. 그다음에 책상 설치해줄게요. 이 기본 책상을 설치해줄게요. 옆쪽에 붙여줄 건데 하얀색으로 변경해주고 이 긴 학교 책상을 진짜 미니미니하게 줄여서 책상에 달려있는 것처럼 꾸며줄 거예요. 여기 위에도 귀여운 하트 러그를 올려줄 거예요. 올려주고 이 하트 장식 붙여주겠습니다. 의자도 설치해주도록 할게요. 이 귀여운 사탕 의자도 설치해줄게요. 짜잔! <laughs> 펫이 먹을 밥그릇, 물그릇도 설치를 해줄게요. 이런 베이비 핑크 색깔로. 일단 완전 펫 공간과 이제 쉬는 공간이 완성이 됐으니까요. 소파와 티비 이런 것도 설치를 해줄게요. 이 구름 티비가 오늘은 설치가 하고 싶네. 예쁘다. 이쪽에 소파 설치해줄게요. 이 귀요미 도넛 소파를 사용해줄래요. 색깔 변경해주고 이 카운터 클론해서 이렇게 설치해주고 자잘한 소품 설치해주겠습니다.
꽃병을 군데군데 설치해줄게요. 짜잔! <laughs> 이 정도로 간단하게 설치를 해주고 이제 이쪽 공간이 비잖아요. 친구와 간단하게 티타임을 가질 수 있는 장소를 만들어 볼게요. 하트 의자를 사용할게요. 테이블, 유리 테이블 위에도 작은 하트 러브 딱 깔아주고 이 벽에는 악마 창문, 이 가운데는 네온사인으로 하츄핑이라 적어줄 거예요.
짜잔!
하트 몇 개 더 복사해도 되겠는데?
됐다!
오! 집을 다 꾸미고 나니까 벌써 밤이 됐네요. <laughs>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하츄핑 꾸미기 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꾸민 집 한번 둘러보시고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들어오세요, 토깽이 친구들!
짜라라라짜. 아, 너무 예쁘죠? 오늘 꾸민 집 꾸미기의 주제가 티니핑의 하츄핑인데요. 하츄핑은 이제 사랑의 하츄핑이라고 항상 불리잖아요. 하츄핑의 거의 트레이드 마크나 다름없는 이 하트를 곳곳에 집에 설치해서 오늘 집 꾸미기를 해봤는데요. 러블리한 입구, 자잘한 하트 장식, 친구와 티타임을 즐길 수 있는 이런 하트 의자로 준비되어 있는 이런 테이블과 의자, 한쪽 벽면에는 하츄핑이라 적혀 있고요. 펫이 쉴 수 있는 장소와 제가 쉬는 장소를 만들었는데 토끼 아이템을 사용해서 만들었거든요. 저는 하츄핑을 보면 토끼 생각이 많이 나가지고 늘어진 양갈래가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었고요. 옆에는 마찬가지로 하트 조명을 놓아놨지만 뭐 눈부시니까 꺼놓고 <laughs> 이거 공부를 할 수 있는 하트 장식이 많이 들어간 귀여운 책상 의자와 자잘한 소품을 놓을 수 있는 선반, 그리고 티비를 보면서 쉴 수 있는 티비 공간과 귀엽게 생긴 소파까지 배치를 해서 오늘 집 꾸미기를 완성해보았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집 꾸미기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 요루루는 다음 영상으로 우리 토깽이 친구들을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제가 꾸며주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집 꾸미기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 토깽이 친구들 안녕!